자, 오늘은 제육볶음을 할 건데요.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양념에 재워서 볶아서 하는 제육볶음이 아니고 저 팬 안에서 모든 걸 끝내버리는, 저 안에서 다 조져버리는, 끓여서 하는 제육볶음을 할게요. 나는 정말 귀차니즘이다. 난 정말 귀찮아. 하기 싫어. 만들어 먹기 싫어. 귀찮아. 이러신 분들을 위하여 십 분 컷, 십 분 안에 끝낼 수 있는, 저 팬에서 끝낼 수 있는 거를 알려드릴 거예요. 저거는 돼지 뒷다리고요. 고기는 기름기가 적은 부위, 뒷다리살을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. 이유는 이제 나올 건데, 저렇게 팬에 돼지 뒷다리 그냥 바로 넣으시고 미림을 삼백 밀리리터 넣을 거예요. 돼지 뒷다리 일 킬로그램고요. 미림은 삼백 밀리리터입니다. 그러면 저렇게 팍 끓기 시작하면 거품이 납니다. 회적색의 거품. 저거를 잘 건져주세요. 조금 귀찮을 수도 있어요, 이게. 그치만 이거를 하면 다 한 겁니다. 저렇게 거품 싹 걷어내 주시고 양조간장 다섯 스푼, 양조간장 다섯 스푼, 다진 마늘 하나, 그리고 고추장 필수입니다. 고추장 두 개 넣었고요. 그리고 고춧가루도 똑같은 두 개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물엿을 지금 두 개 넣을 건데, 나는 단 음식이 싫다. 그럼 과감히 빼세요. 지금도 살짝 달긴 합니다. 맛술 때문에, 미림 때문에. 조미료 혼다시 반 스푼 넣었고요. 반 스푼. 굴소스 하나. 자, 끝났습니다. 자, 다 됐어요. 이대로 오래오래 끓여주시면 됩니다. 졸여주시면 됩니다. 솔직히 말씀드리면 양념을, 고기를 딱 양념에 재놔서 뭐 하루, 반나절 이렇게 숙성을 시키고 냉장고 보관하고 그렇게 된 게 연육작용도 더 뛰어나고 맛은 솔직히 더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렇게 하는 방법도 굉장히 빨리 할 수 있고 맛이 그렇게 뒤떨어지지도 않아요. 재워서 하는 게 더 맛있다 라는 것 뿐이지 이렇게 하는 방법도 충분히 맛있습니다. 저렇게 조금 더 맛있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뭐 집에 양파나 대파 같은 거, 개인적으로는 대파를 추천드리고요. 대파 같은 거 썰어서 넣으시면 훨씬 좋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끓여서 하는 제육의 장점이 뭐냐면 하루가 지나고 물을 더 넣고 다시 끓여서 먹고 물을 다시 더 끓여서 먹고 이렇게 드시잖아요. 대부분 집에서. 그렇게 하시면 하실수록 맛이 더 뛰어납니다. 약간 그 느낌인 거죠. 찌개를 먹고 물을 더 넣고 다시 그 다음날 넣고 먹고 그 느낌 비슷합니다. 그리고 후추랑 참기름을 넣어서 향 한번 또 넣어 내주시고요. 아, 그냥 넣으세요. 후추랑 참기름. 그리고 이제 계속 졸여주시면 됩니다. 이게 끝이에요. 뭐 없어요. 다 됐다, 바쁘다 하시는 분들 뭐 지금 뒤로 가기 누르셔도 됩니다. 이게 다예요. 다, 다 하고 이제 데코만 하고 접시 올리고 끝이거든요. 나가셔도 됩니다. 근데 좀 봐줬으면 좋겠어요. 진짜로. 가까이서 보면 이런 느낌이거든요. 약간 닭도리탕? 그 향도 약간 비슷하게 느끼실 거예요. 근데 졸이시면 그리고 드셔보시면 아, 이 말 백 퍼센트 나옴, 나옵니다. 진짜로. 저렇게 자기가 본인이 원하는 뭐 국물 없이 하는 것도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좀 국물 있게 밥에 비벼 드시는 것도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하니까 본인이 원하는 그 자박자박한 스타일, 저는 조금 오래 졸였거든요. 저런 스타일 좋아해서 저렇게 접시에 옮기시고 파 올리시고 깨 올리시면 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